엄마 아빠 신혼여행 다녀와서 신혼집에 적응하기 일 일차예요. 고모가 왔어요. 우리 집이랑 삼 분 거리인데 생각보다 늦게 오셨네요. 얘는 오늘 교통사고 방지룩 입고 왔어요. 우리 일단 가면서 얘기할까요? 고모가 오늘은 할머니 집 다녀오느라 늦었대요. 할머니 집엔 고양이 있는데 얘가 지 밥은 안 먹어도 고양이 밥 뺏어 먹는 취미가 있어요. 오늘은 뚜순이가 너무 앙칼져서 밥도 못 먹고 끌려 나왔대요. 고모 집에 왔어요. 고모가 다이소 죽순인데 다이소 갔다 오더니 애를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. 똑바로 못 봐주겠네요. 새로운 장난감도 사왔어요. 한 개만 사오셨네요. 이런 말 하기 싫은데 얘는 참 우아하게도 먹어요. 이번엔 제 차례예요. 저도 이제 꽤 잘해요. 이제 저도 좀 우아하죠? 오늘 밥을 안 싸와서 멧돼지 사료 먹어요. 저는 두 개로 담아줬어요. 이제 제 밥도 뺏어 먹으려 하네요. 고모는 과자 먹는데요. 제발 한 개만 드세요. 엄마가 왔어요. 근데 고모집에서 밥 먹고 자고 있어요. 그래서 고모랑 새벽 산책해요. 아무래도 오늘은 여기서 자야겠네요.